육 다시 이 단원 원과 접선 단원입니다. 자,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요. 원의 접선은 그 접점에 지나는 반지름하고 서로 수직이다라는 내용을 했었죠. 자, 원이 하나 있고요. 접선, 접하는 점을 지나는 접선이 하나 있는데, 자, 이 접선이라는 것은 반지름과, 그죠, 구십 도로 만나는 서로 수직인 관계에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 자, 이 내용이 지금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나오고요. 자, 이걸 하기 위해서 잠깐 그림을 한번 볼게요. 자, 쿵푸 팬더라는 재미있는 영화 기억나죠? 자, 여기에서 사부님이 젓가락으로 만두를 딱 짚으셨는데 이 모양을 잘 보면 원하고 바로 접선의 모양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요 명대사도 아주 좋았죠? 예. 마음을 가라앉혀라, 뭐 평정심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젓가락과 만두를 생각하면서요, 요 내용, 원과 접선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은 한 점, 손이 있던 한 점에서 만두를 딱 집었을 때 두 접점까지 이 젓가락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, 즉 피에이와 피비가 같다는 내용을 증명을 하려고 해요. 그런데 여기에서 두 개의 직각 삼각형을 그려서 내용을 한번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 밖에 한 점 P에서요, 원 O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죠. 자, 우리가 원이 있을 때 밖에 있는 임의의 한 점에서요, 접선은 반드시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물론 점이 가까이 있으면은 각도는 커지겠지만 이렇게 접하는 점이 두 군데가 생긴다라는 내용이에요. 자, 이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A와 B라고 한다면 삼각형 피오에이, 삼각형 피오비에서 자, 피에이오라는 각도 있죠? 피에이오는 접선과 원이 만나는 구십 도인 각도죠. 자, 그리고 피비오 역시 얘도 직각입니다. 즉 구십 도로 만나요. 그리고 또 하나 선분 오에이와 오비는 반지름의 길이였죠. 원의 반지름입니다. 또 하나 선분 오피는 공통인 변이에요. 지금 두 개의 직각삼각형에서 이 오피라는 변을 같이 하나로 갖고 있죠? 자, 변 하나와 그 다음에 직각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빗변. 그리고 여기 반지름의 길이 역시 같다라는 내용을 하면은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해서 삼각형 피오에이, 삼각형 피오비는 합동입니다. 자, 합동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하는 이 밑변 길이에 해당하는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. 합동이므로 따라서 두 접점까지 그은 선분의 길이는 같다라는 내용을 하고 싶습니다.
자, 설명이 되었죠? 그러면은 정리를 한번 해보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. 원 밖의 한 점에서 그 원에 그은 두 접선이요. 접점까지의 거리는 같다라는 내용이죠. 즉 피에이 길이와 피비 길이가 같습니다. 일 번을 한번 볼게요. 두 점 에이비는 점 P에서 원 O에 그린 두 접선의 접점입니다. 그렇다면은 당연히 피에이, 피비 선분의 길이 같으므로 일 번의 답은 오 센티미터. 자, 이 번 그림을 보면요. P라는 점에서 에이비라는 점에 지금 여기는 물론 구십 도로 만나겠죠. 자, 접점까지의 거리가 같은 상황이에요. 즉 피비라는 선분 십이 센티미터와 피에이 이만큼의 길이가 같죠. 그런데 여러분, 이 삼각형 하나를 떼어서 좀 크게 가져와 볼게요. 직각이 있고요. 구, 십이, 그 다음에 엑스 센티미터죠. 그런데 조금 더 돌려서 확인을 하면 이 삼각형은 바로 직각삼각형입니다. 십이네요. 그죠? 자, 그렇다면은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x제곱은 십이의 제곱 더하기 구의 제곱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. 제곱이 이십, 이백이십오가 되는 x의 값은 바로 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죠. 자, 문제 이 번까지 한번 더 풀어볼게요. 그림에서 두 점 에이비는 점 P에서 원 O에 그은 두 접선의 접점입니다. 접점이라고 하는 것은요, 중심에서부터 구십 도로 만나는 점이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 각도 에이피비, 에이피비의 각이 오십 도라고 하고요. 선분 피에이의 길이, 자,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 그은 두 선분 중에 하나가 육 센티미터죠. 그렇다면 우리는 두 접점까지의 길이가 같다라는 내용에 의해서 피비의 길이 역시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볼게요. 육, 육이죠. 그리고 이 색칠한 노란 삼각형을 보면요. 자, 살짝 옆으로 돌려볼게요. 그러면은 P, B, A고요. 지금 길이가 같은 요 두 변의 길이가 같죠. 자, 즉 이등변 삼각형이죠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그렇다면 꼭지각의 각도가 오십 도이고 나머지 엑스도가 두 개가 있죠. 즉, 세 각도를 합치면 꼭지각 하나와 밑각 두 개를 합한 게 백팔십 도, 삼각형 내각의 합입니다. 이엑스는 백삼십 도, X 하나는 육십오 도가 되겠네요.